We are SUWON FC, SUWON FC.
자, 먼저 호베네스가 뽑은 유월의 선수로 선정되신 걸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올해 수원에프씨로 이적하게 된 박민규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오- 호베네스가 뽑은 이달의 선수로 뽑힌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제가 축구하면서 이런 거를 처음 뽑혀봐가지고 약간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의외거나 좀 그러셨어요?
약간 제 포지션에서 이런 걸 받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, 네, 그래도 좋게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
혹시 민규 선수가 생각하시기에 네. 호- 이달의 선수로 뽑힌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시스트를 해서 그런 것 같은데.
네, 저번 전남전 때 저희가 민규 선수를 엠오엠으로 뽑고 인스타그램에 태그도 했는데 혹시 보셨나요?
네, 네, 봤어요.
네, 그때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?
어, 아, 이, 이걸, 이걸 받을 정도로 잘하진 않았는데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.
네. 어, 경기를 볼 때마다 이제 민규 선수가 네. 날카로운 왼발 킥과 크로스는 또 부드럽더라고요. 혹시 그런 부드러운 크로스의 비결이 있는지.
아, 제가 크로스가 너무 안 좋아서 대학교, 고등학교 때부터 연습을 엄청 많이 했고, 네. 그리고 또 그 김영삼 코치님께서 크로스 좋다고 엄청 자신감을 많이 심어주셔가지고, 네. 그래서 자신 있게 좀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요즘 경기 때마다 저희가 득점이 많잖아요. 근데 민규 선수의 코너킥에서 좋은 기회가 생기는 <laughs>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제 코너킥을 차고 아, 됐다라고 생각하는 혹시 순간이 있나요?
그냥 제 발에 딱 잘 맞았을 때, 아, 좀 됐다 싶, 싶을 때가 좀 많아요. 네. 약간 공이 발에 잘 맞았을 때.
네, 혹시 민규 선수에게 감독님이 특별히 주문하거나 강조하는 플레이가 있나요?
어, 항상 하시는 얘기가 이제 공격 지역 갔을 때 좀 더 자신 있게 뭐 돌파도 하고 드리블하고, 네, 그런 거를 많이 주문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혹시 경기장에서 호흡이 가장 잘 맞는 선수가 있나요?
어, 아무래도 정우랑 같이 왼쪽 라인을 보다 보니까 정우랑, 예, 그냥 평상시에도 정우랑 좀 많이 다니고, 예, 그래서 좀 서로 필요한 거를 말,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잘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면 혹시 이번 시즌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부, 큰 부상 없이 많은 경기에 출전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격 포인트를 한 다섯 개 이상은 하고 싶습니다.
네. 지금 팔 라운드를 치렀는데 그 팔 라운드의 경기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을까요?
아무래도 안양이랑 할 때 제가 이제 프로 첫 도움이었거든요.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또 경기도 이겼고.
이제 여름이라 너무 덥잖아요. 이제 무더운 여름에 체력 관리하는 비결이 혹시 있을까요?
일단 뭐 약 같은 거, 보약 같은 거 챙겨 먹고요. 그리고 밥 같은 것도 좀 흑염소탕 같은 걸 좀 많이 먹거든요. <laughs> 좀 몸보신에 좋다 해가지고 네, 그, 그렇게 먹고 있어요.
혹시 쉴 때는 뭐 주로 뭘 하세요?
그럼 친구들이랑 뭐 카페 가거나 그러고 그냥 뭐 집에서 그냥 쉬거나.
민규 선수 혹시 돌잡이 때 뭐 이렇게 잡았는지? 뭐 잡았는지 기억나세요?
아니요, 그거는
저희는 아는데 기억 안 나세요? 네. 민규 선수 그거 잡으셨잖아요. 팬들 심장.
아, 예.
네, 이제 마지막으로 <laughs> 네, 팬, 마지막으로 이제 항상 응원해주고 계시는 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, 지금 아직도 이제 코로나로 뭐 무관중하고 그러고 있는데 뭐 조금 있으면은 풀린다는 얘기도 있, 있어가지고 어, 풀리고 이제 뭐 응원하러 와주시면은 좋은 경기 내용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SUWON FC 화이팅!